아, 네. 안녕하세요. 네, 꾸준이tv, 네, 꾸준이입니다. 네, 안녕하세요. 아이고, 진짜 그 올 봄 그 비염이 거의 최강입니다, 최강. 와, 낫질 않네요. 자, 영상을 가끔씩 찍었다가도, 예, 이게 목소리가 너무 안 좋아서, 아, 전부 다 버리고 버리고 그랬는데, 예, <laughs> 이거 너무 영상이 못 올라가니까, 예, 이제 구독자분들 중에 무슨 일 있냐고, 예, 그러시는 분들이 계셔서, 아, 지금 제가 지금 이, 그, 모비즌이라고, 예, 스크린샷 요거를 제가 그, 독학을 해서 <clears throat> 한번 좀, 예, 배워봤습니다. 예, 스크린샷으로 <clears throat> 요게, 아, 지금 녹화가 되고 있는데, 자, 오늘은 그냥, 네, 지금 코에 좀 약 좀 뿌리고 <laughs> 지금 하고 있는 건데, 아이고, 죽겠습니다. 저 그리고 비염약이요. 아이고, 지금 한번 찍어보겠습니다. 예, 그 중간결산, 예, 연락도 좀 하고, 그래서 근황을 좀 알려드리고 해야 될 것 같아요. 로지 실시간이고요. 예, 로지원 정산하겠습니다. 예, 4월달 월별 수입이, 예, 122만, 이거네요. 여기, 아, 로지2가, 예, 월별 수입, 예? 63만 6천원 이게 되겠네요. 아, 200? 아, 이거 뭐야 이게 200이 안 되네요. 어이구. <laughs> 요번 달에 정말 못했어요. <clears throat> 반차도 많이 쓰고 지금까지 한 5.5일 쉰 것 같아요. 5.5일. 예, 나중에 편집할 때 해드리고, 카카오 들어가면 <clears throat> 메뉴, 예, 4월달에 56만 6천원이네요. <clears throat> 카카오는. 아, 요건 총 수입이니까요. 20% 빼면은 이게 얼마나요? 얼마일까요? 56만? 40 얼마? 44만원? 네, 메뉴, 예, 이달 현황. 아, 18만원이네요. 18만원. <laughs> 예, <clears throat> 이것도 20% 빼야 되죠. 이것도 빼야 되니까 14만원 되는 건가요? 예. 자, 이게 요게 요 폰에 있는 내역이고요. 자, 요거 말고, 아, 또 뭐가 <clears throat> 다른 게 또 있어요. 예, 잠시 요걸로 꺼두고, 아, 예, 요거는 지금 제 세컨 폰입니다. 예. 세컨 폰인데, 아, 요게, 아, 그, 뭐냐, 이게, 제가 얼라이언스가 지금 공동이에요, 공동. 근데 제가 쓰는 그 사무실에서 이렇게 해주는 거는 공동 얼라이언스밖에 없더라고요. 그래서 어떤 분이, 아, 뭐 미래로, 뭐 상생, 뭐 이런 <laughs> 로지, 그 중에 이제 얼라이언스 중에 그런 게 있죠. 그래서 그것도 한번 써보면 괜찮다고 그래가지고, 요거를 지금 세컨 폰이 원래 있었죠. 제가 동생 거, 예, 아주, 아주 후지다 그럴까요? <laughs> 거의 고물 수준인데, 그래서 제가 요거를 두 프로그램을, 상생인가? 미래론가? 또 상생인가요? 그거를 깔았어요. 예, 요 세컨 폰에다가. 그래서 한, 그러니까 4월 1일부터 했죠. 아, 근데 이게 한 열흘인가 했는데, 거의 뭐 쓸모가 없는 수준인 것 같아요. 그래서 한 열흘 하고, 아, 안 했어요. 안 했는데, 근데 여기도 이제 수입이 발생했죠. 이게 지금, 아, 안 잡히나요? 아, 이게 너무 밝아서 그런가? 그래서 요것도 두 개인데, 예, 한번 보죠. 일단. 뭔지 모르겠는데. 이게 얼마지? 아, 요게, 예, 한 가지가, 예, 9만, 예, 9만 1,200원이 있네, 나왔네요. 아, 요거랑, 그 다음에, <clears throat> 뭐죠? 두 번째 거, 이거 뭘 투라 그래야 되나? <laughs> 진짜. 아, 요거는, 예, 그래서 요거는 또 77,600원이네요. 예, 4월달. 예, 7만, 예. 요렇게 해서 두 가지가, 예, 두 가지를, 예, 아, 요거를 빼놔야지. 그래서 두 가지, 이것도 뭡니까? 아이고, 참. 야, 일단은 요거 <laughs> 하기만 하고요. 예, 잠시 끄고, 예, 다시 하겠습니다. 네. 아, 예, 예. <clears throat> 아, 그래서 아까 그거, 제가 지금 세컨 폰에, 예, 상생 프로그램, 예, 얼라이언스 깔은 거, 그거를 다 합치면은요, 합쳐야 제 대리 순수입이 되는 거죠. 예, 그래서 요걸 다 합치면은 한 260만원 정도 되는 것 같아요. 그러니까 지금, 예, 현재까지, 예, 순수입이, 예, 260이에요. 예, 한 5.5일 쉬고, 260. 예, 지금 500이 목표인데 한참 미달이죠. <laughs> 큰일 났네요. 예, 일을 제가 좀 그래도 뭐 아침에 일찍, 그러니까 초저녁에 일찍 나가야 되는데, 요즘 계속 일찍 못 나가요. 어떻게 된 게. 그냥 뭐 6시, 5시 뭐 이렇게 해서 저 식사 어머니 좀 해드리고, 저도 같이 먹고, 살짝 이렇게 TV 좀 보면서 눕는다는 게, 왜 잠들어 버리고 그러네요. 요런 게 한두 번이 아니에요, 지금. 그래서 총 투입 시간이 안 되니까 당연히 이 수입은 떨어지죠. 그래서 지금 제가 여기 지금 컴퓨터 상에 지금 키고 있는데, 이게 지금 260, 한 200, 아까 보니까 278만인가 얼마, 예, 통계적으로 나오더라고요. 예, 그거는 이제 뭐 팁하고 경유 뭐 이런 게, 그 다음에 뭐 현장콜, 이런 것들 합치니까, 자, 그런 수준이고요. 그래서 한 200, 거의 280 가까이 지금 되는 거고요. 지금, 이제, 자, 그래서, 대리 수입은 그렇게 한 정도 되는 거고, 280 정도 좀 안 되죠. 되는 거고, 지금 요게, 넘버원 대리죠. 넘버원 대리. 제가 대리를 하면서 또 여기저기 식당이라든가, 예, 업소 찾아다니고, 또 현장에서, 예, 이렇게, 요 넘버원 대리, 예, 대리운전 회사죠. 업체 회사를 홍보해 가지고, 예, 제가 얻는 수익이, 예, 지금, 한 달에, 이게 저기 3월 달에 한 93만 원이었는데, 그건 나중에 체크를 해보고요. 지금 넘버원 대리에서, 예, 추천인은 지금, 현재 169명이네요. 예, 많이 했죠. 근데, 여기서 8명을 빼야 돼요. <laughs> 8명을 빼야 되고, 왜 빼는지는, 예, 나중에, 예, 설명을 해드리겠습니다. 예, 제 부사수님들이, 예, 3월 달에 딸려와가지고 <laughs> 그분들이 8명이에요. <laughs> 그래가지고 순수하게는 지금 161명이고, 또 유튜브에서 오늘 또 한 명 올라갈 거니까, 162명 되겠네요. 자, 이렇게 해서 여기 수입이 어떻게 되냐면, 이용료 잠깐 보죠, 뭐. 지금 적립금이 현재, 예, 26만 2천, 아까 <laughs> 얼마 좀 올라갔네요. 어디가 올라갔지? 예, 누가 또 추천을 계속 하나 본데요, 지금. <laughs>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제 1촌이 누구 추천을 하면 이렇게 300원씩 이렇게 올라가요. 여기, 스크린 여기 지금 좀 못 찍어서 그러는데 맨 위에 보면 300원, 300원, 300원 있잖아요. 예, 요런 게 제 1촌이 추천을 하면은, 예, 3%니까 300원씩 주는 거예요. 자, 이렇게 자고 일어나면은 돈이 막 쌓입니다. 예. 자, 이렇게 해서 제가 결론적으로 말하자면은 여기에서 토탈 수입이, 예, 4월 달에 한 60만 원이 조금 넘을 것 같아요. 예, 계속, 예, 이런 식으로 그냥 꾸준하게 더 열심히 한다 그러면, 만약에 오늘부터 일을 안 한다 그러면은 이거 줄어들어요. 이 적립금이. 예, 지금, 예, 이거는 넘버원 프로그램이고요. 또 한 가지가 더 있는데, 예, 그걸 합친 금액이, 예, 그렇게 되겠죠. 자, 아이고, 이거 지금 스크린샷이라 제가 <laughs> 막 하고 있어요, 지금. 60이 좀 넘을 것 같고요. 60만 원 될 것 같아요. 자, 그리고 또 인센티브가 있다 그랬죠. 인센티브. 여기서 하는 거보다 글쎄, 여기가 낫겠네. 다 가리면 되니까요. 추천일을 볼까요? 이렇게 공백이 나와야 되는데. 아이, 그냥 이렇게 합시다. 자, 이거 뭐 번호, 성명이 나오네요. 이거를 가려야 될까요? 예, 가려야 되겠네요. <laughs> 자, 그래서, 이건 아니네. 그러네요. 어디 뭐, 좋은 창이 없을까요? 이상? 이게 있나? 여기다 쓰면 될까요? 자, 그래서, 인센티브가 있다고 그랬는데, 그 인센티브의 그 금액을 다 합치면은, 모르겠어요. 그 인센티브 금액은 지금 뭐 들쑥날쑥 하니까, 이번 달에도 뭐, 코로나 영향 때문에 회사 자체가 수입이 줄면은, 예, 이런 활동 하시는 분들, 예, 분들의 수입도, 예, 인센티브도 줄어드는 거죠. 그래서 한 대략적으로, 글쎄요, 못해도 한 40은 될 것 같은데, 40만원. 자, 그래서 결과적으로 여기 지금 이 넘버원 대리, 이 넘버원 대리에서, 4월 달에 예상 수입이, 제 수입이 한 100만원 정도 될 것 같습니다. 네. 자, 그걸 다 합치니까, 지금 250 저거죠?
이번 달에도 500이 무조건 안 되겠네요. 대리 쪽으로 일을 너무 못했어요. <laughs> 너무 놀았어요, 너무. 네, 그래서 하여튼 여기 넘버원 쪽에서 그나마 또 한 100만원 정도 수입이 발생했으니까요. 그거를 좀 알아주시고, 예, 대리 기사님들 중에, 예, 이렇게 관심이 있으신 분들은, 저한테 연락을 하시면은, 네, 010-5823-7317로, 예, 해가지고, 요걸 할 때요. 요런 창이 나옵니다. 예, 요런 창이 나오는데, 아이고, 아니죠. <laughs> 가려야 되나? 예, 가리면 되죠, 뭐. 요런 창이 나오는데, 예, 요 추천이 핸드폰 번호에다가, 예, 제 번호를 넣어주시는 겁니다. 예, 010-5823-7317로. 자, 그러면은, 제 부사수님이 되셔가지고 이 정보를, 많은 정보를 이제 가져가는 거죠. 예, 가져가셔서, 자, 어떻게 가져가시냐. 예, 제 방이 따로 있습니다. 예, 꾸준이tv. <laughs> 예, 이거 다 가려야 되나요? 이거 참. 꾸준이tv 방에 이렇게 가시면은, 예, 이렇게 여러 가지, 이렇게 지금 우측에 이렇게 노랗게 되어 있는 게 제가 다 이렇게 다 올려드린 거죠. 예. 지금 19분이 계세요. <laughs> 제 밑으로. <clears throat> 그래서 어떻게 하는 방법하고 다 제가 가르쳐 드리니까요. 제 번호를, 예, 넣고, 넘버원 대리 가입을 하셔가지고, 이제 이런 식으로 다 가르쳐 드립니다. 예. 이건 평생 연금이에요. 예, 이건 빨리빨리 시작을 하셔야, 지금 한 2, 3년 안에 2, 300 정도 매달 연금으로 받을 수, 이렇게 죽을 때까지예요. <laughs> 예, 돌아가실 때까지, 예, 매달 2, 300만 원, 예, 받을 수 있으니까요. 이거 생각들을 좀 바꾸셔야 돼요. 자, 그래서 넘버원, 예, 플레이스토어, 예, 가셔가지고, 플레이스토어, 예, 가셔가지고, 예, 넘버원 대리를 검색한 다음에, 예, 거기서 넘버원 대리를, 예, 설치를 하시고, 예, 그 과정에서, 네, 여기 그 개인정보 등록하는 게 나오는데, 거기다가 제 추천인 핸드폰 번호를, 예, 기입하시면 됩니다. 예, 5823, 예, 7317로요. 예, 그러면은 이렇게 제가 다 설명을 다 해드리고, 예, 평생연금, 예, 매달 200에서 300 정도 받을 수 있게끔 제가, 예, 도와드리고, 예, 있습니다. 네. 자, 이걸로 마치고요. 그리고, 뭐죠? 요.
이 넘버원 대리는요, 일반 분들은 요걸 보시고 요거를 그러니까 대리운전 업체 어플이에요. 예, 어플 대리가 아주 지금 거의 대세인데, 지금 요게 내 적립금이 3%를, 아, 내 적립금을 내 10%를 주죠. 10%. 이거 나중에 해야 되겠네. <clears throat> 예. 예, 대리 요금에 이거 10%를, 예, 적립을 해주는 거예요. 예. 근데 그 대리 요금이 뭐 비싸다 그러면은 뭐 의미가 없는 거죠. 그런데 여기에 그 넘버원 대리, 예, 회사는요, 평균 일반 대리 <clears throat> 운전 업체 요금에 뭐 거의 동일하거나 그 이하예요. 왜냐하면은, 예, 그 손님들이, 고객들이 그 평소에 그 내가 다니던 금액을 이렇게, 예, 상황실, 예, 그쪽에다가 이렇게 얘기를 해주시면은, 그 가격에, 예, 손님이 원하는 가격에, 예, 그걸로, 금액을 올려줘요. 그러니까 대리 요금이, 예, 같거나 낮은 거죠. 자, 거기에다가 또 10%를 이렇게 적립을 해주고, 그 다음에 요게 요 출금하기 버튼이 있는데요. 하는 겁니다. 예, 또 그 다음날. 자, 10,000원 단위니까. 자, 그래서 이 캐시를 해준다는 게 큰 장점이죠. 예, 그리고 마일리지 같은, 대부분의 업체들이 마일리지를 갖다가, 공짜로 한번 이렇게 이렇게 해주잖아요. 대리를 이렇게 해주잖아요. 그거는요, 그럼 적립금은요, 그거에 대한 적립은 또 안 해줘요. 예, 어디나 마찬가지로. 그러니까 여기는 이제 출금 하기가 있으니까, 현금으로 내가 찾을 수 있으니까, 그 현금으로 찾고, 또 대리요금 적립을 또 10%를 해주니까 굉장히 이제 이익이죠. 예, 마일리지로 공짜로 하시는 것보다. 자, 그렇다는 얘기고요. 장점이 어마어마하게 많은데 제가 지금 시간상 지금 너무 길어져서 못할 것 같고, 예, 다음에 또, 예, 차근차근 해드리는 걸로 하고, 자, 요번 달 지금, 굉장히 지금 저조한데 대리 쪽이 앞으로 한 6일 남았나요? 지금 오늘 금요일이죠. <laughs> 금토. 예, 금토 진짜 오늘하고 내일 진짜 막 대리 쪽을 위주로 해야 될 것 같아요. <laughs> 지금 280이니까요. 네, 그래서 한 6일 남은 걸로, 네, 지금 파악이 되고, 자, 한 400은 가야 될 텐데요. 그래야 500이 채워지는데. 자, 이것으로 마치고요. 이게 뭐야? 이걸로 좀, 자, 이것으로 마치겠습니다. 예, 예. 뭐 두서없이, 예, 했는데, 지금 뭐, 설명이 됐나 모르겠네요. 예. 자, 꾸준이tv, 예, 꾸준이였습니다. 예, 네, 감사합니다. 예.